후 덥고 습해진 오늘 같은 밤에 딱 어울리는 끈적끈적한 남자죠.
아, 예.
먼디키즈 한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타가 인정하는 장미꽃같이 예쁜 그녀. 그래서 옆에 있는 여자들을 꼴뚜기로 만들어버리는 빼빼빼빼 걸 이엑스아이디의 허니! 자, 이분들과 함께합니다. 로맨틱 픽리그 시작을 해보기 전에 먼저 박수 세 번 시작!
헤이!
에이치유지 씨 축하드립니다. 신곡이 나왔습니다.
예! 예!
이야, 아니 이게 힙합 하시는 분들은 보통 본인의 얘기를
감사합니다. 네.
음.
가사로 많이 쓴다 그랬는데,
아, 그럼요. 자전적인 가사들이 많죠.
네네네.
예, 이번에도 역시나 본인 가사를 쓰셨습니다.
음.
네.
제목이요, 쓰레기.
<laughs> 쓰레기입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제가 예전에 그 여자친구분들을 만날 적에 좀 나쁜,
예. 예.
들이요?
예.
나쁜 남자였거든요.
어.
아, 지금 현재는 아닌데.
야,
네네. 나쁜 남자의 어떤 그, 네, 그게 좋은 건 줄 알고, 아, 좀 격하게 표현을 해서 내가 쓰레기였다.
그게 좋은 건 줄 알고. 어. 예. 아.
아.
진짜 본인 얘기 맞네요.
네네네.
어, 진짜로?
어.
어.
난 좀 장난치려고 그랬던 건데, 뭐 이중적인 의미는 없고, 그냥 진짜 그 뜻이에요?
어.
네, 그리고 이제 여자분 입장에서는,
<laughs> 예.
예.
아, 쓰레기처럼 버려졌다.
<gasps> 어.
아, 어, 그런 의미도 되네요.
네네.
어.
예.
세다.
그런 의미가 되죠.
어, 그러니까요.
뭐 얼마나 쓰레기였길래 쓰레기.
자. <laughs>
아, 정말, 네.
재활용이 안 된대요.
예.
쓰레기였습니다.
아, 예.
쓰레기.
이게 다소 좀 일단 제목이 세서
네.
예.
확실히 너무나 들어보고 싶고
음.
음.
어떤 내 어떤 가사가 있을지 너무나 궁금한데, 어, 일단은 뭐 신곡도 나왔는데 확실하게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노래인지 프리스타일 랩으로 한번
네. 아,
예!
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잠시만요.
Yo, yo. 어, 왜요?
비지엠을.
왜, 왜, 왜?
자, 잠시만요.
예, 예.
비지엠을.
예, 예. 예, 왜요?
네. 비지엠 없이 제가, 아, 지금 일 인 기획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어, 어, 그래, 깜짝 놀란 게 에이치유지 씨 검색하잖아요?
네.
네.
그럼 회사명 에이치유지.
네네.
와, 뭐 했어요?
오, 오.
네, 회사 이름이
멋있다.
오,
에이치유진이에요.
어.
예.
아, 좀 방정맞게 이렇게 홍보를 한다기보다는 좀 진실되게 오늘은 좀 간절하게 홍보할, 홍보할 시간이 좀.
네. 네. 어? 네. 간절하게 프리스타일 랩으로.
아니, 프리스타일 랩이
아니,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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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하게
뭐가 방정 맞다는 거예요?
아니,
우!
프리스타일 랩으로 만나보겠습니다.
프리스타일 랩에 안 좋은 기억들이 있어요.
어, 어, 잠깐만요.
네.
어, 잠깐만.
네네네.
혹시 방송사고 위험할 수 있습니까?
네네네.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비트 없이 좀 차분차분하게 천천히 해도 되니까 비트 한번 내려주시고, 그 대신 프리스타일 랩은 꼭 해요.
네. 네네. 네네.
이게 왜냐면 저희 방송 나오신 분들 다 이렇게 해서
네.
전부 다 했어.
음.
에이치유진 씨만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어, 조금 천천히 말하듯 랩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네.
자, 먼저 앨범 소개 갑니다.
네.
Yo.
에이치유진의 새 앨범 곡명은 쓰레기.
앨범. Yeah.
제발 부탁해.
어허.
다운받기.
어허.
어.
아, 오, 오늘 밤 꼭 해줘 무한 반복.
거기까지밖에 준비를 안 했군요. 꼭. 어허.
어허.
아, 그러면 너무 감사하겠어요.
<laughs> 예, 예.
제가 유진 씨를 보고 처음으로 긴장한 모습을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
봤어요. 그러니까.
아니,
긴장하셨어요?
오늘 저희가 땀이 나요.
네, 왜냐면은, 아, 이번 앨범 정말 중요합니다.
아.
어.
네, 이번 앨범에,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죠. 중요한 앨범이니까 에이치유진 씨가 그냥 지금 설명을 저희한테 해주세요.
네.
어떤 내용이고 어떻게 해서 만들게 된지 하면 우리 가족이니까 세 분이 가족이니까 <laughs> 세 분이 프리스타일 랩을 해주세요.
네네. 네네. 네네.
예!
어때요? 이거 괜찮죠?
예!
정말
자,
예, 예.
감사합니다.
에이치유진 씨 일단 알려주세요.
네.
어떤 내용입니까?
아, 내용은 말이죠.
예?
정말 나쁜 남자의 표본을, 네, 나쁜 남자가 들어가고요.
음. 아, 이 나쁜 남자. 음.
나쁜 남자가 여자친구를 버리고 나서 혼자가 된 뒤에 굉장히 후회를 하는.
네. 음.
그래서,
아, 결국에는 후회합니까?
어, 어.
그렇죠. 그래서 한 번도 사랑한다고 말한 적 없고 여자친구를 귀찮아했던 남자가
어? 어?
음.
여자친구를 그리워하면서 내가 쓰레기였어.
예? 아.
이렇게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애걸하는.
예, 계속. 아, 돌아오라 그러는 거예요?
네네, 돌아오라고.
아, 나는 그냥 후회하지, 후회한다가 끝이 아니고 돌아와 달라.
네, 돌아와 달라.
어, 어, 어.
어, 지금 그럼 심정이 좀 돌아와 달라의 느낌이에요?
누구 보고?
아니요, 지금 돌아오라는 느낌은 아닌데요. <laughs> 네, 그, 그런
어.
아,
내용의 곡이고요.
아.
아,
여자, 여자는 남자의 어떤 그 상황을 알고서 우는 걸 너무 싫어해서 앞에서 울지 않았던 거예요.
예? 어.
어,
아.
뒤에서 혼자 매일 울다가,
아, 여자 파트도 따로 있어요?
네네, 여자는 이제 수키 씨가 피처링 참여해 주셨는데,
어. 어, 예. 오, 예.
음,
왜 나를 그때 몰랐어?
음, 음.
난 너밖에 없었는데.
어?
어,
그리고 왜 나를 길에 버린 쓰레기처럼 버렸어? 이런 내용입니다.
어.
어.
좋습니다. 요거 들으셨죠? 한희 씨 들으셨죠?
네.
비트 주세요!
예!
Yo, yo,
예!
아하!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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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o, 오.
이엑스아이디 하니, 레고!
Go, go, yo, 쓰레기.
예.
Go, let's go.
쓰레기.
처음 제목만 들었을 때는
아하.
어허, 어허.
요, 난 쓰레기 하지만 나는 쎄 뭐 이런 건 줄 알았어요.
Yo.
요!
어.
하지만 얘기를 들어보니
어허.
예.
내용이 완전 좋아.
아하.
어허.
와우, 돌아와.
아하.
어허.
어, 예.
어허.
잘 어울려요.
요, 계속, 계속
예. 예.
교포인 줄 알았어요.
이어서 이번엔 어, 라디오 제이.
예.
힙합의 여전사!
어허,
레이디 제인.
손머리 위로 들어!
Go, go.
노래 제목이 쓰레기,
아하.
헤이!
어.
오빠는 쓰레기
아하.
예!
라고 말했지.
예.
하지만 에이치유지는 알고 보면 정말 상남자.
어허.
예.
아호.
예.
그러니까 이 노래도 들어보며 우리 모두 받자.
어허.
예.
아호.
다운로드,
예, 예.
예.
스트리밍.
예.
예, 예.
예. 계속 이어서 마지막 우리
아. 예.
한별.
한별, 요 한별, go.
심심타파 공식 프리스타일 래퍼.
예.
One Star from Monday Kids.
갑니다.
예.
사, 삼, 이, 일,
어.
Let's go.
레고 H 진, 넌 정말로 진짜 힙합의 전사지.
go. 어. 어허. 어허.
곡명은 쓰레기. 너도 나도 하는 swagging 따윈 없어.
호. 호.
쓰레기 수키 유진이 화이팅!
어허. 예!
와, 멋있다.
예!
아.
멋있다.
아니, 뭐 힙합 하시는 분들 더 잘하면 어떡해.
예.
아, 진짜 잘하시네요.
아, 어떻게 저렇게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잘하면. 우린 뭐가 돼?
아니, 아니, 뭐 갑자기 막 휴대폰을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가사를 보고 소개를 하려나
네네.
응.
했는데, 갑자기 막 뭘 적어요.
음.
어머, 어머.
그 사이에 벌써 몇 줄 적은 거예요.
어머,
아.
아,
예, 이거는 뭐 거의 프리스타일만,
멋있다.
그죠, 그죠.
음,
네, 그런
음,
음,
거죠.
아, 또
그런 거네.
문자가, H유진 씨
열심히 해야죠.
네.
듣고 문자가 왔습니다. 우리, 음, 크함 씨가, 케이 피 에이치 에이 엠 씨예요.
네.
크함.
<laughs> 예.
크함 씨가 하니 프리스타일 so cute라고.
<laughs>
<laughs> 예, H유진 씨 앨범 소개 들으시고 하니 프리스타일 so cute라고.
네. 네.
음. 네.
그리고 팔공칠공 번님 한별 오빠는 못하는 게 뭐니?
어.
라고
아.
제 앨범 소개를 들, 들으시고, 네.
보내주셨어요. 예, 예. 다들 되게 좋아하시네요,
네네네.
네네.
지금.
네.
근데 이 와중에 레이디 제인 씨 문자는 없고요.
어?
아.
아.
아, 있어! 이희규 씨. 레이디 제인은 역시 랩 필이.
예, 예?
끝.
아.
랩 필이 좋다.
예.
예. 아유, 확실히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본인을 컨트롤 할 줄 알고. 예. 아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아이, 예.
왜요, 왜요?
아, 여기서, 여기서 앨범 소개는 끝인가요?
아니요? 예.
예. 아, 더
한 십, 십
이
하실 겁니까?
초, 십 초만 더 주시면 안 되나요?
정도면 시간 할애를 되게 많이 했어요.
십 초, 아, 뭐, 못하는 얘기가 있나요?
네. 네네네. 아, 심심타파 가족 여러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뭘요?
네, 한번 도와주세요.
예.
네, 진짜.
아, 예.
아.
지금 한번 스트리밍으로 다 같이.
네, 스트리밍으로 한번 도와주세요. 네?
사실 지금 라디오에서 노래가 나갑니다.
네.
하지만 요거 말고 우리가 진짜 심심타파 가족이라면 어, 일단 듣는 걸 지금 라디오에서 듣지 말고 다들 음원 사이트에서 스트리밍으로 한번 들어달라.
네네. 아, 네.
어.
본인들이 다 결제한 그
제발 한번.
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듣는 거는 얼마 내면 이렇게 들을 수 있게끔 요거는 뭐 돈이 따로 나가는 것도 아니고 원래 결제해 놓으셨던 것들로 스트리밍을 해달라.
네네네. 그렇죠. 네네.
요 정도 부탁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한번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음.
감사합니다.
지금입니다.
와우.
아, 실시간 검색어는 아, 어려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 정도까지는?
단어가 쓰레기라는 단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예.
어.
이게 너무 많은 게 검색되기 때문에.
그렇죠.
음.
예.
뭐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
스트리밍, 스트리밍 정도면
음식물 쓰레기.
스트리밍으로 가죠, 스트리밍.
스트리밍으로.
너무 감사하죠.
음.
예.
네네네.
네.
좋습니다. 여러분, 본인이 결제한 사이트에 가셔서, 뭐, 어디든 좋습니다.
네.
음원 사이트에 가셔서 지금 쓰레기를 한번 듣고, 저희도 지금 한번 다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하면 다 같이 스트리밍 하는 겁니다. 자, H 유진! 그리고 피처링의 수키가 부릅니다. 쓰레기 시작!